안녕하세요. 서커스하는 영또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어릴 때 잔디가 있는 공원에 가면 누구나 해봤을 법한 그런 기술이죠. 바로 바로 옆돌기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일단 옆돌기는 도립을 이용한 가장 기초적인 기술입니다. 팔과 다리를 쭉 편 상태에서 옆으로 재주 넘기를 하는 것, 바로 이것이 옆돌기인 것. 그 옆돌기를 한번 배워볼 겁니다. 하실 수 있어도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맞게 하고 있는지 뭐가 나랑 다른지 한번 비교하면서 복습해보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저번에 배운 도립을 응용해서 옆돌기를 배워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옆돌기는 옆으로 도는 겁니다. 자, 이건 옆구르기예요. 옆돌기가 아닙니다. 옆돌기, 영어로 cartwheel이라고 하죠. cart, cart, cartwhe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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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rtwheel. 카트휠이라고 합니다. 카트에 달린 바쿠, 수레바쿠. 수레바쿠를 영어로 car 모르겠고요. 수레바퀴, 말 그대로 바퀴가 굴러가는 모습이에요. 이 팔과 다리가 바쿠가 될 거예요. 바쿠가. 바쿠가 될 겁니다. 아셨죠? 처음이신 분들은 조금 겁이 날 수도 있어요. 넘어질까봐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게 무서우니까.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연습하시냐면 일단 손을 다리에 같은 라인에 짚어줍니다. 손은 옆으로 짚는 거예요. 몸을 트는 게 아니라 손만. 이 손과 손 사이에 머리가 오면 돼요. 이렇게. 머리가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. 최대한 팔과 가까이 해서 이렇게 짚어주시면 되고요. 짚고 여기서 이 차는 발만 차서 그냥 깡총 이 정도만. 오른발로 찼으면 오른발 착지, 왼발로 찼으면 왼발로 착지. 오른발 차고 오른발 착지, 그 다음 왼발. 자, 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워요. 다음에는 자, 여기서 발을 도립할 때처럼 위로 차는 겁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옆돌기라고 하면 이렇게 발을 옆으로 차요. 이렇게 됩니다. 이게 아니라 앞에서 봤을 때 몸이 이렇게 쭉 펴져야 돼요. 아셨죠? 펴졌죠? 잘 나왔죠, 라인? 자, 요렇게. 자, 라인 잘 나왔죠? 다시 요렇게 잘 나왔죠? 다시 요렇게 옆으로 해서 옆으로 착지. 이것도 옆돌기입니다. 네, 그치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다음 기술, 옆돌기하고 뒤로 하는 기술이나 연결 기술을 위해서 착지를 이렇게 합니다. 일단 착지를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끝나도 그냥 이렇게만 하면 똑같아요. 근데 여기서 요거만 오는 겁니다. 이렇게 하면 뒤로도 쓸 수 있다. 요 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기술이에요. 옆돌기하고 백핸드. 뭐 이런 기술 할 때 옆돌기가 이렇게 착지가 돼야지 다음 기술을 부드럽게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이렇게 끝나면 이걸 한번 하고 가야겠죠? 네, 그 과정을 최대한 최소화시켜서 여기서 바로 갈 수 있게 착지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그래서 옆돌기를, 별이 보이네. 옆돌기는 원심력으로 하는 동작입니다. 그래서 몸을 최대한 펴주셔야 돼요. 몸을 최대한 길게 펴주셔야지 이 발끝, 손끝에 원심력이 생깁니다. 이 팔다리가 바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바퀴. 바퀴라고 생각하시고 굴러가시면 돼요. 이렇게. 바퀴. 아크로바틱을 할 때는 항상 팔다리를 쭉쭉 펴주셔야 돼요. 원심력도 원심력이지만 모양이 쭉 펴져야 길어 보이고 좋잖아요. 저는 뭐 길어서 안 펴도 되는데 이번에는 나쁜 옆돌기 보여드릴게요. 아, 멋있긴 한데 힘들어요, 나중에 기술 할 때. 예. 여기 앞에를 보는 겁니다. 자, 도립이랑 똑같은데 손만 이렇게 짚는 겁니다. 옆으로 이렇게 물구나무 섰을 때 이렇게 되게. 아셨죠? 좁은 다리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외나무 다리처럼. 원숭이도 외나무 다리에서 만나죠. 손과 발이 같은 라인. 이렇게 짚고 도립을 해주시면 돼요. 도립을 여기서 이렇게.
주인님의 집 주소를 모르겠습니다.
집 주소를 내가 안 물어봤는데 왜 집 주소를 짚으라고 했잖아. 짚다야, 짚다. 그래서 벽에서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앞발이 왼발이다 하면 왼쪽이 벽이 있으면 되고요. 오른발이 앞이다 하면 오른쪽이 벽이 있으면 돼요. 벽에서 연습하실 때 물구나무를 옆으로 쓰는 거예요. 옆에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. 네, 이게 처음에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벽에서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다리를 위로 안 차고 옆으로 차기 때문에 벽이 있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그냥 벽에다가 이렇게 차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다리 벌리고 내려오면 돼요. 그대로. 그대로 내려오면 이게 옆돌기입니다. 손을 짚을 때 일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. 또는 손은 앞인데 발이 일로 가는 사람들. 같은 라인으로 가는 겁니다. 발, 손, 손, 차고 손, 라인에 발까지 착지까지.
보내자님 말씀이신가요?
자꾸 왜 너 말하니? 어? 옆돌기 하실 때 처음 짚는 발은 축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차는 발과 내 팔은 수직. 이게 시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얘가 내려가면 얘가 올라가고, 그럼 얘가 내려가면 발이 올라가겠죠? 이런 식으로 몸이 이렇게 막대기로 움직이는 겁니다. 막대기로. 아셨죠? 넘어지면서 이렇게 그리고 중요한 건 시선이에요. 시선. 도립이랑 똑같습니다. 손을 짚는 그곳만 보면 돼요. 여기를 보면 안 돼요. 이렇게 보면 안 돼요. 바닥을 봐야 됩니다. 내가 어디 있는지, 내가 어딜 짚는지, 그리고 내가 어디에 착지할 건지를 시선으로 바닥을 미리 쫙 보셔야 돼요. 스캔을 이렇게 쫙! 자, 그러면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시선. 내 손과 발이 어디를 짚을지를 시선은 항상 바닥을 보시고, 자, 두 번째, 손과 발 모두가 같은 이 한 라인에 들어오게 한다. 발을 이렇게나 손을 이렇게 짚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앞으로 가되 손만 이렇게 옆으로 바꿔주는 겁니다. 그 다음 중요한 건 발을 횡으로 차는 게 아니라 세로로 이렇게 세로종, 가로 횡, 가로로 하면 안 돼요. 세로로. 그 다음 중요한 건 착지. 착지를 했을 때 내가 시작한 곳을 바라보면 돼요. 내가 여기서 시작했다. 그럼 끝났을 때 내가 시작한 곳을 바라보면 됩니다. 시작할 때 서 있던 나를 보면 됩니다. 나를 보면 돼요. 얘를 보면 돼요. 다시. 자, 이렇게 하면 옆돌기도 뭐 마스터 했어요. 네. 자, 그러면 옆돌기 오늘 여기까지. 다음 화도 기대해 주세요.